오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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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통님 오죠. 샷건님 노리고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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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건님 일단 빠지고 있어요. 개천무님 이거 여기 점사인데 점사 V심 점사 맞고 백경호 펠러딘하고 지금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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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는데 걸렸죠 지금. 아, 여기 지금 파티조까지 손 돌아왔고요. 샷건님하고 V10님. 이거는 이제 붙었는데 샷건님 눕고 신공님이죠. 쌍공 합격 치고받고 신공님 V8님 노리고. 이쪽 멀티플 에로 지금 V8님도 신공님한테 좀 날리고 있어. 날리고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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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이 빠지는데 지금. 자, 경통님 있죠 여기. 이쪽 샷건님 노리고요. 이게 점사 맞았어요 지금. 지금은 신공님 V3님 노리죠 지금. 이쪽에 취향님 노리고 지금. 아, 우측에 다시 취향님. 아, 여기요 취향님 좀 노리고 있어요. 신공님 V10님 노리고 빠지는데. 아, 이거는 지금 다구리인데. 아, 빠지고 이게 원래 이렇게 좀 시간 끌면서 이제 파티가 더 있다면은 좀 지원 올 때까지 좀 버티면서 하는 건데. 위쪽 없는 것 같죠? 두 파티다 이 얘기고 지금 마이다스열. V10님은 4명이다. 우리는 최선을 다해볼게 이렇게 맞받아치고 있어요. 과연 결과가 어떻게 될지. 이런 차이가 좀 나기 때문에 우리가 깡패들이 좀 불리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은 드는데 다시 왔죠. 다시 왔고요. V10님하고 지금 샷건님 후미쪽 왔죠. 취향님 힐이고 V8님 파팅쪽 경통님 노리고요. 경통님 네, V8님 노리네. 아, 여기서 지금 이 샷건님 칼질 좀 하는 바람님 굉장히 긴데. 파팅쪽 V8님 노리고요. 후미쪽 오센스님까지 있죠. 여기 더 왔어요. 준비했네. 지금 더 왔어요. 이거 좋죠? 아, 이쪽에 후미 쪽을 한 파티가 더, 지원해서 좀 치고 있는데. 자, 한 파티 만약에 마이다스 준비된 파티 두 파티라고 했으니까 더 온다. 이건, 자, 7등님까지 오고요. 여기, 더 온다, 더 온다. 빅맨님 파티 오죠? 이거 제대로 붙었는데, 지금은. 아, 자, 양쪽 지원 파티들이 더 오고 있어요. 여기 후미쪽. 에스텔라님이에요. 사발님. 아, 이쪽 파팅쪽 에스텔라님이고요. 깡패혈. 빅맨님, 7땡님 노리고. 아, 이거 제대로 붙었죠. 지금은 7땡님.
좀 통통한 미녀님이에요. 그냥 미녀가 아니고 힐이죠. 적성님. 미인의 힐을 받고 있고, 누구 노리다? 경통님 노리고 있죠. 여기 오센스님 누구? 경통님 노리고요. 아, 칠땡님 일단 노는데, 예, 엘라라님이 지금 점사 맞았어요. 점사. 아, 저 바카리. 적성. 에, 저게 빅맨님, 적성님 노리네. 후미 쪽에 개콩님, 양군님, 개끼님 이렇게 있죠. 정문님, 토네이도 인장 까는데, 여기 인장 깔고 있죠, 중앙? 이쪽에. 그러나 주변에 아무도 없어요. 예, 적성님도 빠졌죠. 빠지고, 바카리 이번엔 다시. 이쪽에 어셈 들어갔고요. 객기님, 엘라라님 노리고, 이쪽 후미 쪽에 샷건님, 경통님 노리고 있죠. 파울 들어가 있고, V8님. Multiple arrow 날렸어요. 예, 그러나 지금 V8님 눕고, 저쪽에 성님 누워있고, 적성님 눕고, 경통 캡틴 스타님 노리고 있죠. 예, 이쪽 캡틴 스타님 언댕 떴고, 자, 빠지고 빠지고 빠지는데, 통통한 미녀님 눕고. 자, 이렇게 두고 빠지면 여기 이제 수습이 안 되는데, 이쪽은. 예, 이게, 자, 이 적성님까지 이렇게 두고, 이쪽이 수습이 안 되죠, 그럼? 신공님, 쌍공 합격 칭호 받고 있는 신공님. Multiple arrow V3님한테 날리고, 에이, 파콜. 지금 파콜 했고. 자, 양쪽 그 지원 파티들이 지금 오긴 왔는데, 엘칼도 보이네. 예. 다나님, 마이다스열이 밀은 모양, 깡피열이 밀린 모양. 경통님은 또 크게 외치고 있어요. 내가 말했었잖느냐. 필드 나와 있는 시간 점점 없어질 거다. 이렇게 막, 내가 점을 쳐보니까, 몇 월 며칠 이후부터 필드에 나와서 있는 시간 점점 줄어들 것 같다. 이렇게 점괘가 나왔다. 뭐 이런 식 같은데. <laughs> 실장님 이제 택밀다가 좀 많다, 상대. 이런 얘기고. V8님이죠. 대신 사냥할 시간은 좀 줄어들 거다. 요거는 이제 무필 게릴라 교전 많이 돌겠다. 이런 의미죠.
지금 뭐 무필 관련해서 이제 우리는 무필을 뭐, 안 당하고 사냥을 한다. 뭐 이런 얘기. 네, 여기. V3 여기 있죠. 오센스님도 있고요. 파티무적. 자, 한 파티 더 온 것 같죠? 지금은. 샷건님. 누구? 신공님 노리고요. 쌍공 합격 치고 받고 있죠, 신공님. V10님. 저기 전쟁님이고요. 경통님 노리고. 칼질점님. V10님 노리고, V10님, 예, 전쟁님. 이쪽, 페이크. V10님. V3님. 샷건님. 신공님 노리는데 계속. 어셈 들어가 있어요. 꽁님. 이쪽, 후미 쪽에 여기 텔포 뒤쪽인데. 캡틴 스탄. 오센스님이죠. 사발님 노리고요. 이쪽. 후미 쪽 정문님 있고. 캡틴 스탄. 샷건님, 꽁님 노리죠. 파티무적 들어가 있고. 오센스님. 사발님 계속 노리. 샷건님, 신공님 노리고. 팔림 볼까요? 이쪽 신공님 역시 점사예요. 쌍공 합격 칭호 받고 있죠, 신공님. 엘라라님, 이거는 좀 점사. 아프게 들어갔는데, 캡틴 스탄이 높고, 아, 여기. 따라가네, 따라가. 이쪽까지. 따라왔죠. 다크엘프 마을. 저건 마이다스엘이 이름 뭐야? 깡패리 빌린 모양이네. 멜림. 이야, 이게 뭐 지금 뭔가 고양이 같은데 이런 것도 좀 팩 같은 게 머리 위에 좀 떠 있고 새 같기도 하고 이게 올챙이 같기도 하고 꼬리가 손이 뭔가 이상한데 손에 그 손톱 같은 게 좀 길게 나 있어요. 엘림. 아, 이 교전택인데 이거는.
두 파티가량. 에, 왔어요. 왔죠. 왔죠. 바로 뒤에 왔네. 빅맨이 리바이님 노리고요. 아, 빠지는데, 빠지는데. 저쪽으로 빠지고. 아, 이건 바콜, 바콜. 따라가는데요. 에, 다클포 마을까지. 캡틴 스탄. 아, 이건 텔포. 찍고 있네. 이거는 지금, 에, 마을 지금 이동하는 것 같아요. 리바이님 노리고요. 언다잉 떴고. 캡틴 스탄 다시 놓고. 아, 여기 가지고. 리바이님 놓고. 아, 여기, 여기, 있어, 있어, 있어. 에, 붙었죠, 붙었죠, 붙었죠. 이쪽, 이쪽. 담령님 있고요. 삐끼리, 삐끼리, 꽁님. 통통함이님 누웠고, 아, 이쪽에, 저쪽에 V3님, V3님, V3님. 샷건님 부활 들어갔고요. 오센스님이죠. 개천모님 노리고요. V8님 하나 있죠. V3님, 치양님, 치양님. V8님이고요. 신공님. 쌍공 합격 칭호 받고 있는 신공님. 오센스. 개천모님이 지금 V8님 노리고 있어요. 있죠. 전쟁. 캡틴 스타님 놓고. 싸발님 노리고요. 이율님. 자, V8님 지금 누운 상황. 오센스님 누운 꽁님 노리죠. 이쪽에. 전쟁님이고. 객기님. 신공님. 쌍공 합격 칭호 받고 있어요. 전쟁님 노리고. 엘라라님하고, 아, 여기가 지금, 부활은 들어가고 있죠, 지금? 엘라라님. 아, 적성님 놓고, V8님 놓고, 경통님이에요. V10님 노리고 있죠, 이번엔. 부활 들어가 있고, 샷건님, 싸발님 노리고요. 이쪽에. 통통이님 놓고, 빅맨님 놓고, 애시방님 놓고. 이쪽 싸발님. 백콩님, 에이, 부활이 안 되죠? 부활이 안 돼요. 지금 늦어요. 늦어요. 실땡님이죠? 실땡님, 실땡, 샷건님 놓고, 칠땡, 칠땡, 빅맨님 지금 여기 누운 상황이고, 부활은 들어가죠. 지금. 부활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트님, 빅맨님 노리고, 처음처럼님이죠? 빅맨님 저쪽, 저쪽 빠졌어요. 꽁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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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령님. 저 싸발님 놓고, 오센스님, 여기 누웠고, 샷건, 샷건, 누구 노니라? 칼질님 노리죠?
엘라라님, 개천님 지원이고, 신공님이죠. 쌍공 합격 시간 받고 있어요. V10님 노 샷건 담냥의 신공님 핀포인트 샷. 전쟁님, 담냥님 노리네. 7대 우측 경통님 노리고요. 이쪽에 치열한데 지금. 캡틴 스타님 노리죠. 양쪽 비슷해요 지금. 통통한 미녀님 힐, 율림 지원이에요. V8님, 경통님 노리고, V8님 노리고, 7땡님, 아니 V8님 누웠어요 지금. V20님, V8님 노리죠. 샷건님, 취향님 힐. 개콩님 삐끼님 있고, V10님 노리고, 오센스 토네이도 인장 깔고 있어요. 개천무님 노리면서 이쪽에, 아, 개천무님 노리고, 빅맨 누 노리나? 취향님 노리고 있죠. 돌변신했어요 취향님. 개천무님이고, 신공님 쌍공 합격 칭호 받고 있고, 위쪽에 V8님, 아, 샷건님 올라갔고, 지금 경통님 누운 상황, 신공님까지요. 지금 주 화력인데 여기 신공님. 요거는 조금 예. 깡필이 두터워지는데요. 빅맨님 눕고, 깨끼님 누워있고, 아, 지금은 좀 밀려가는 모양인데, 깡펠이 지금 밀은 모양, 마이다스엘이 밀린 모양이네. 오나요, 왔죠, 다시 왔죠. 자, 다시 왔어요 지금. 칼젤님이고 경통님이죠. 샷건님 노리고 지금 제대로 붙었는데 지금 양쪽 이런 차이는 두 명 정도 깡패열이 많은 정도? 뭐 그 정도 같아요. 비슷하다고 봐야죠. 두 파티 약간 넘는 정도 양쪽. 빅맨님 트니 노리고요. 엘라라님 이쪽에 빅맨님 지금 이제 적성님이 이제 점사를 치고 있는데 이쪽 타겟 해제했죠. 빅맨님도 싸발님 힐 있죠. 아, 신공님 쌍공 합격 신호 받고 있죠. 처음처럼님 노리고, 어셈은 들어가 있네. 어셈 들어가 있죠.
저 샷건님, 빅맨님 노리고, 어썸 들어가 있죠. 처음처럼님 노리고, 경통님, 헬케님 노리죠. 이쪽에 경통님 노리고, 저 파월 정도 들어가 있고, 적성님, 여기. 공격받고 있죠. 등머리 쪽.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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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성님 빠지고, 빠지고. 좌측, 좌측, 오센스님, 칼젤님 노리고요. 자, 원다인까지 떴고, 삐끼님 노리고요. 꽁님, 꽁님, 파울, 파울. 파울 들어가 있죠. 통통한 미나님 힐이에요. 이쪽. 개시방님 노리고, 에스텔라님, 에스텔라님. 오센스님, 신공님 노리고요. 원단까지 떴는데, 신공님도. 경통님이죠. 퇴님 노리고. 통통한 미녀님 누웠고. 부활은 들어가고 있어요. V8님, 8님, 8님, 8님. 이쪽, 이쪽. 아, 경통님 노리고. 샷건님이죠, 지금. 경통님 점사네, 점사. 지금. 네, 점사. 이쪽에. 전장님 노리고요. V8님, 누구, 카운서. 예, 이거 클랜 가디언 뭐. 자, 스킬도 난사하고 있어요, 지금. V8님. 에, 여기 누웠고, 지금. 샷건님. 사발님 노리고요. 아, 칠당님, 칠당님. 빠지고, 빠지고, 빠지고. 생존기 들어가 있고. 파월. 경통님 노리고요. 자, 외곽 쪽에 이렇게, 깡패는 지금 빠져 있어요. 샷건님. 개콩님, 개콩님. 적성님 노리고. 개천무님. 자, 이쪽에 또 리바이님 노리고. 빅맨님이죠. 헬케님 누웠고. 율림 노리고. 에, 파코를 하는데, 에, 이거는. 자, 파코를 했어요, 파코. 마이다스 헬이 밀은 모양. 깡패를 빌린 모양.